우즈베키스탄 식당에 왔습니다. 양고기를 어떻게 요리해 먹는지 궁금해서 처음 방문했습니다. 분위기가 이국적이고 음식 냄새도 좋았습니다. 일부러 2시쯤 왔는데 한산하니 좋네요. 레몬차 주문했고요. 예쁜 주전자에 뜨겁게 담아서 찻잔과 같이 나오고 살짝 달콤하고 레몬향이 잘 납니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첫 번째 메뉴 양고기 감자입니다. 감자튀김, 밥, 양고기 그리고 당근하고 양파에 고수 올려서 이렇게 주는데 양고기는 많지는 않았지만 질기지 않았고 양 육향이 강하지 않아서 조금 그랬는데 맛있었습니다. 양파도 새콤한데 고수 올려줘서 고기랑 같이 곁들여 먹으니까 느끼함도 잡고 좋았습니다. 감자튀김은 감자튀김 맛이었고 밥은 그냥 맨밥은 아닌데 맛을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양고기 샤실릭입니다. 양고기는 똑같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잡내도 없어요. 마지막 보르쉬입니다. 듣기로는 소고기, 비트, 토마토, 당근, 감자 넣어서 끓인 거라고 하는데 고수도 같이 올려서 나오고요. 처음 먹어봤는데요. 맛있었습니다. 자극적이진 않은데 맛이 풍부해서 추천합니다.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집에 올 때 아쉬워가지고 빵 사왔는데요. 카이막 세트 한 개랑 양고기 빵입니다. 엄청 맛있다고 이야기 들어서 사봤는데 저는 그저 그랬습니다. 이렇게 찍는 거야? 양고기 빵입니다. 페스츄리 안에 양고기로 만든 소가 들어있습니다. 양고기 향은 좀 있는 편이에요. 페스츄리 빵도 맛있어가지고 고기와 잘 어울렸습니다. 또 가게 되면 또 먹을 겁니다.